시작했어. 가자. 가자. 안녕하세요.
찰리?
안녕하세요. 찰리랑 오늘 스피츠 모임에 왔습니다. 오늘 스물다섯 마리의 스피츠가 모여 있어요. 그 중에서 찰리를 한번 찾아보세요.
적응이 안 돼. 찰리 안녕. 너 그만해.
왜 그래? 적응이 안 돼, 아직.
무슨 일이야?
예뻐. 여기 봐봐. 찰리야. 찰리야, 간식 어딨지? 간식? 아이고, 예쁘다. 오! 이거 아, 어, 어, 무슨 찰리 왔나? 찰리 봐봐. 아, 됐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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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네. 네. 작아졌죠? <laughs> 벙이는 더 커졌네요. <laughs>
어쩐지 찰리 같아.
안녕, 냥냥아.
<laughs> 아이, 신나, 신나.
뭉이.
뭉, 뭉.
뭉이.
<laughs> 와! 기분 좋아. 아이, 기분 좋아.
아니, 방토리도 아직 안 왔지? 아, 얘가 방토리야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왜, 왜, 왜?
밤토리다.
어디, 어디 있어요? 찰리, 찰리 어디 있어요?
잘 여기 있어요.
아이고. 또 보자마자. 아이고.
<laughs> 타니? 타니 안녕? <laughs> 아, 신나. 몽이 목, 몽이 목말랐나 봐.
어, 몽이 목 말랐어. 엄마가 물 안 줬어?
목말랐어. <laughs>
몽이, 몽이.
몽이, 몽이.
살에 걸렸어.
몽이, 몽이 집에서 물 안 줘.
몽아. 두 그릇째, 두 그릇째.
<laughs>
이거 어떻게?
애교쟁이네. 애교쟁이야. 좀 꼼꼼하네요.
너네.
밤토리도 그렇고. 행복아, 아이고 이뻐라. 예쁜 옷 입었어요?
어, 왜 내, 네가 괜히 봐.
<laughs> 찰리 혼내려고.
짤 찰리 좋아해. 우와, 털이. 세상에. 아유, 세상에. 웬일이야. 서로 아는 사이인가?
아마 만나봤을 거야. 처음 보나?
처음 보는 거 아니에요?
어, 처음 보나 보다.
네, 다 처음 봐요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자.
어, 난리 났어. <laughs> 시작했어. 어, 이거야, 이거.
후추야, 후추 왔어.
찰리도 되게 오랜만에 보네요.
그쵸, 너무 오랜만이죠. 응, 왔어? 행복이 왔어?
지금 자기보다 큰 애들밖에 없어가지고 굉장히 기분 나빠하고 있어요.
아빠 없어졌어. 지금 짜증이 나 있어.
네, 짜증나 있어.
<laughs> 더 작은 애 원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찰리 시엔나? 뭉아 일로 와봐. 뭉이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
어야가 어야. 기다려. 기다려.
안녕. 찰리야, 친구들 다 갔어. 안녕. 즐거운 하루였다.
간식 좀 줄까?
아참, 간식 엄청 많이 생겼어요. 우리가 아주 훈훈하게 간식 나눔을 했습니다. 또 뭐 있지? 음. 찰리 공 보여줘봐.
팬케이크.
찰리 공. 찰리 공도 득템했어요.
찰리콩. 찰리콩.
공 어디 갔지?
코알라콩.
어, 공. <laughs>